안녕하십니까. 우유사랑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병철입니다. 앞전 방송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 개천절날, 공휴일이죠. 공휴일날 부산우유가 불법적으로 원유 집유, 집유 및 운송 용역을 체결한 업체가 수의사가 업체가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는 개천절날, 공휴일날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농가에서 집유전 검사도 하지 않고 시설위생검사도 하지 않고 집유를 하는 장면을 제가 촬영을 하고 경찰에 일일이에 신고를 해서 이 차량을 검거를 했죠. 검거를 했는데 이 검거한 사건을 함안경찰서와 경남도청 공무원들이 덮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좀 설명해 드리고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걸 보시면 전국에 이게 국정감사 자료에 나온 건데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국정감사에서 농림축산부가 답변한 자료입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 전국 집유장 현황 해가지고 전국에 오십다섯 개의 집유장이 있고 오십다섯 개 집유장에 책임수의사가 오십팔 명 있다. 그 다음에 집유 차량은 오백사십구 대다 하는 자료입니다. 집유장이 오십다섯 군데인데 책임수의사가 오십팔 명이라는 얘기는 그 표에서도 보시다시피 수의사를 한 명 이상 고용한 업체가 세 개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각 집유장에 수의사가 한 사람밖에 없다는 건데, 오십다섯 군데 중에서 세 군데를 빼면 오십이 군데가 수의사가 한 사람밖에 없는데, 이 한 사람의 수의사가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주 오 일 근무를 하고 있어요. 토요일과 공휴일, 이 토요일과 공휴일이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 백팔십 일 이상입니다. 이렇게 백팔십 일 이상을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는데, 이런 공휴일과 토요일에 집유장들이 평일과 같이 정상 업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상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을 농림축산부가 알고 지금 보여드리는 공문이 농림축산부에서 각 시도에다가 보낸 공문이죠. 공문인데 그 위에 자세하게 날짜를 보시면 이 공문은 세 번에 걸쳐서 각 시도청에 보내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날 한번 갔고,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 일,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사월 육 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각 시도 공무원들한테 예, 보내진 공문입니다. 근데 이 공문을 어떻게 입수를 했느냐? 이거를 이런 유튜브를 제작을 해서 농장에서 불법적으로 검사원이 수의사가 출근하지도 않은 새벽 여섯 시부터 아홉 시와 토요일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는 토요일과 공휴일에 예, 불법적으로 원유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신고를 수차례 각 시도와 농림수산부에 했습니다. 했는데 이들이, 이 공무원들이 이 접수를 받고도 이상이 없다는 답변을 이렇게 보내자 빙그레라는 회사가 저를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을 신고했다는 이유로 허위사실을 신고했다는 이유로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했고, 검사가 기소를 해서 벌금 오백만 원이 선고가 됐어요. 약식 기소가 돼서 제가 정식 재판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이들이 농림축산부와 경남도청에서 경찰에 제출한 자료입니다. 자료를 제가 법원으로부터 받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 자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 공문 내용을 이렇게 보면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그 협조 공문 이 번에 보시면 축산물위생관리법 십이 조 및 십삼 조 등에 따라 집유업 영업자는 집유하는 원유에 대해 검사관 또는 지정된 책임수의사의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하고 돼 있죠. 예, 축산물위생관리법 십이 조와 십삼 조가 예? 이런 내용입니다. 책임수의사의 검사를 받아야 한다. 이 축산물위생관리법은요, 식품위생관리법에서, 식품위생법에서 이렇게 분류가 됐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런 축산물들은 인수공통 전염병이라고 해서 동물에게서 사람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질병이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가 돼야 되고, 그래서 이 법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류독감이라든지 구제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런 데 걸쳐서 얼마나 많은 농가들이 피해를 봤습니까? 이 법을 제대로 지키고 방역이 이루어진다면 어, 그런 피해가 안 올 수도 있었을 거예요. 조기에 또, 어, 어, 방역도 됐을 거고. 그런데 이런 걸 안 지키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이 농림축산부에서 보낸, 각 시도에서 보낸 공문 그 아래라는 내용을 보면 거기에 해답이 나와 있어요. 집유장 영업자가 공휴일 등에 휴무하지 않고 집유 업무를 하는 경우에는 평일과 동일하게 책임수의사를 근무하여야 한다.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수의사가 한 사람밖에 없고 토요일과 공휴일에 휴무를 하지 않고 평일하고 똑같이 정상 영업을 할 경우에 추가로 수의사를 더 고용해서 근무시켜라 하고, 이런 거는 협조 공문이 아니고 이거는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고 검사, 축산물의 검사를 하고 그 축산물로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를 하게 되면 축산물위생관리법을 위반한 행위고, 이거는 벌칙조항이 있어서 거의 뭐 십 년이 무허가 영업이기 때문에 이 엄벌에 처해야 되고 이런 고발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사실을 알고 세 번이나 걸쳐서 각 시도에다가 공문을 보내서 알렸고, 또 제출된 자료를 보면 이 경남도청도, 경남도청도 농림축산부에서 공문을 받자마자 이 공문을 관내에 있는 부산우유와 빙그레에 보낸 협조 공문이라고 하는 내용도 이 경찰에 자료가 나와 있어서 이걸 보면 똑같습니다. 예, 이거는 공휴일에, 토요일과 공휴일에 휴무하지 않고 정상적인 영업을 하고 싶다면, 예, 수의사를 고용하라고 이렇게 협조 공문을 보낼 것이 아니라 고발 조치를 해야 되죠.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이렇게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은 상태에서 축산물을 생산해서 판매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처벌 조항도 큽니다만은 삼십육 조에 보면 이러한 제품들은 압류를 하고 폐기를 하고 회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유통이 못 되도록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검사원들이, 무자격자들이 허가받지 않은, 어? 그 자기네들이 검사를 하고, 이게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팔십 일 이상을 이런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면 이거는 당연히 공무원들이 고발 조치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어, 농림축산부 공무원과 각 시도에 있는 공무원들을 한 백여 명 정도 되더라고요. 백여 명 되는 공무원들을 이천이십사 년도에 직무유기죄로 형사 고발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경찰 접수한 제 신고를 고발을 접수한 경찰이 이 사건을 덮었죠. 덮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보내드렸던, 어, 이 부산우유가 개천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일 공휴일, 어, 개천절에 수의사가 출근하지도 않았는데, 어, 스물세 대의 집유 차량이 두 번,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합니다. 두 번만 하더라도 한 오십 회 이상, 어, 집유를 하고, 그 집유장 안에 실험실이 있는데 그 실험실에 수의사가 없는데도 그 안에서 근무하는 무자격자인 검사원이 합격을, 검사를 해서 합격을 시켜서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를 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내용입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참 문제가 있는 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기자들한테 제보를 했죠. 케이비에스 기자한테도 제보를 했고 신문 기자들한테도 다 제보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자료를 받아가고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날 방송일자까지 잡아놓고 이걸 취소를 시켰는데, 뭐 저한테도 기자 중에 한 사람이 전화를 해왔어요. 해와서 자기는 대기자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전화하면서 국회 기자실에 빙그레가 찾아왔대요. 찾아와가지고 동료 기자들한테 돈을 주겠다는 얘기를 하더라. 그걸 보니까 당신이 제보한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내용의 녹음 내용도 있습니다. 이게 큰 문제죠. 그리고 지금 이런 축산물의 검사, 특히 원유에 대한 검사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법률로 어떻게 하도록 표준화가 다 돼 있어요. 시료 채취는 뭐 자격, 자격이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 검사 시료. 그 다음에 실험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다 이렇게 매뉴얼이 나와 있습니다. 법률로 명시가 돼 있는데 이걸 지키지를 않아요. 이러다 보니까 원유의 품질이 아무리 좋은, 어, 품질이 좋은 원유를 생산하더라도 운반하는 도중에 검사하는 사람이 무자격자고, 정말 놀랄 일은 제가 그 국정감사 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약 전국에 한 오백사십 대 이상 되는 탱크로리 차량들이 냉각기가 없고 가열기가 달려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을 운송을 하는데, 그 축산물위생관리법 십이 조에 따른 별표 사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이 원유는 이물질이 많기 때문에 오 도를 넘기면 집유하지 마라. 왜? 변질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쉽게 변질될 수 있는 원유를 냉동기도 달려있지 않은 차량에다가 싣고 세 시간을 운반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특히나 이 탱크로리 같은 경우에는 어제 보내드린 사진 중에 일부분도 그렇습니다만은, 탱크로리 같은 경우에는 예, 연결 부분이 많고 이런 거 세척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씨아이피 세척이라는 걸 합니다. 끓는 물, 육십 도 이상 되는 끓는 물을 한 백오십 리터 이상을 이용해서 안에 탱크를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저 세척제를, 가성소다 이런 세척제를 다시 또 넣어서 헹구고 하는 이런 세 번 정도 되는 이 소독 작업, 세, 청소를 해야 되는데, 부산 우유에서 지켜보니까 그 동영상에도 나옵니다만은 세척을 안 합니다. 세척을 안 한 상태에서 다른 농가에 가서 또 원유를 싣게 되면 교차오염이 발생한다고 그 매뉴얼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런데도 안 하고 있다는 내용을 수십 편을 찍어서 담당 공무원, 경남도청 공무원한테 보내줘도 보고도 어? 모른다고 하죠. 그리고 지금 이런 법원에서도 어, 밝혀졌습니다만은 각 어, 농장에서 작성하는 목장별 원유 검사 일지라는 그 일지가 있는데, 일지를 보면 엉터리예요. 왜 그러냐면 시간도 없고, 일지라는 게 시간도 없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 개천전날 적발된 차량 안에는 예, 이런 목장별 원유 검사 일지라는 일지도 없었고, 일지를 바로바로 기록을 해서 그 시간을 때를 다 기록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그거를 돌아가서 티비장에 돌아가서 하루 거를 한목에 적는다? 이게 무슨, 그러면 무슨 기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기록도 없이 법에는 일지를 바로 기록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런 내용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알려서 검사 받지 않은 우유를 가지고, 이 원유가 원료입니다. 애들 분유도 만들고 제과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분유도 만들고 요구르트도 만들고 그리고 우유도 만-, 마시는 우유도 만들고 하는 원재료인 원유를 법률에 따라서 지정된, 어? 명시된 대로 관리가 돼야만 안전한 어, 먹거리가 확보가 되고, 그 다음에 그 피땀 흘려서 만든 농가의 원유들이 소중하게 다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또 보내드렸고요.
지금 이런 신고로, 어, 그 유튜브 방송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알리는데, 이, 이런 내용을 보고 저를 명예훼손이나 이런 걸로 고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적 대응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라든지 이런 법적 비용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염치불구하고 매번 방송할 때마다 화면 밑에 후원 계좌도 이렇게 방송을 드리고, 또 염치불구하고 후원을 좀 부탁드린다는 내용을 이렇게 방송에 보내고 있습니다. 좀 많이 도와주시면, 그리고 또 이런 공장이나 이런 곳에 사실 공무원 숫자가 작긴 작습니다. 자율적으로 우리 해썸이라는 인증을 통해서 자율적으로 하도록 이렇게 돼 있지만 자율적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않고 이런 것들은 내부에 있는 고발자들이 불법 행위가 있다면 신고하고 하는 이런 게 보장이 돼야 되는데, 이걸 신고를 하게 되면 신고를 접수한 공무원들이 앞장서서 우유회사에다가 신고자 신분을 알리고, 신고자 신분을 알게 된 우유회사들은 또 직원들을 시켜가지고 찾아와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여덟 번 이상 집에 찾아와서 아파트 현관 앞에서 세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기다립니다. 가족들이 불안하죠. 협박, 그런 협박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그런 거를 법정에서 판사한테 알리면 또 거짓말을 해요. 간 적이 없다고. 그 도, 아파트에 찾아와서 안에 있는 제 아들한테도 전화를 하고 하는 이런, 어? 그거를 현관문을 스위치를 초인종을 누르면 녹화가 되잖아요. 그 녹화된 사진을 증거로 제출했는데도 두 번이나 빙그레 같은 경우에는 그 부장이라는 사람이 같이 일하던 동료를 데리고 어? 저희 집에 찾아와서 세 시간 이상 가족들을 괴롭혔으면서 간 사실이 없다고 법정에서 두 번이나 사진을 제출하고 법정에 했는데도 판사가 아무 말도 안 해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로잡아야 될지. 이러니까 누가 이거 고발을 하겠습니까? 응? 불법을. 왜냐하면 너무 희생이 크고, 지금 신문기사를 한번 보세요. 공익신고한 사람들 중에서 대다수가 자살을 해요. 저 역시도 진짜 죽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사람들한테 연락한 적이 없는데 찾아와서 돈을 주겠다, 어? 이렇게 하더만 안 받는다고 하니까 그거를 어? 조작을 해서 저를 고소를 하니까, 또 경찰에 가서 그런 사실들을 얘기를 해도 경찰이 믿지도 않아요. 심지어는 검사라는 사람이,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만은 빙그레를 협박해가지고 돈을 받으려 하지 않았느냐고, 증거가 있다는 그런 허위 사실로 가지고 저를 협박을 하고, 왜냐하면 통화나 대화를 할 때 제가 녹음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 녹음에는 그런 얘기를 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증거가 있는 것처럼 하는 그런 검사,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런 어? 행위를 하는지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제가 이걸 밝히고, 또 이걸 인연으로 해서 앞으로 이런 공익신고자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데 약간이나 보탬이 되고자 시민단체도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좀 뜻이 맞는 목사님도 도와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은 후원을 염치불구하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중요한 검사가 공익신고자한테 협박을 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 달린 거하고, 그 다음에 부산우유 직원들이 신고자인 저를 폭행해서 하는 재판 얘기도 방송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좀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가지고 알려서 이런 잘못된 일들이 바로 잡아지고, 지금이라도 이 법을 지켜야 됩니다. 수의사가 어? 없는 공휴일이나 일요일에도, 일요일에도 지금 어? 모든 업체들이 집유를 하고 있어요. 수의사가 출근하지 않는데도. 그런 불법을 하고 있는데도 막지를 못한다면 문제가 크죠. 그래서 많은 후원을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